안녕하십니까. 더팩트 강일홍 기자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당일 연예 뉴스를 브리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날 밤에 방송에서 화제가 됐던 내용들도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강일홍의 오늘 연예만 시청하시면 연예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게 매일 연예가 안팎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꼭지는, 어, 여섯 개인데요. 구준엽 폭우 속 서희원 묘비 지켰다. 공식 임영웅 섬총각 됐다. 시골 마을서 생활. 최진실 딸 최진희 외조모 불화설 속 이모 할머니와는 훈훈. 이영자 김준호 김지민 결혼식 불참에도 고액 축의금. 현아 이래도 돼 실오라기 하나 없는 상반신 누드 공개. 이효리 개들 싸움 말리다 손 거의 잘릴 뻔. 이런, 어, 꼭지로 제가, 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클론 구준엽, 구준엽을 둘러싼 러브스토리는, 어, 늘 들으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올 이월에 대만, 어, 아내 서희원이 세상을 떠났죠. 이후에 계속해서, 어, 구준엽에 관련 소식이 올라오는데요. 어제 그리고 오늘 또, 어, 대만 현지 언론들이 구준엽 관련 내용을 계속 다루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도, 어, 관련 사진이랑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구준엽의 지금, 어, 애틋한 이 러브스토리, 아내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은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 구준엽이 서희원, 아내 서희원이 올 이월에 세상을 떠났는데, 떠난 이후에 대만 금보산에 안장돼 있죠. 여기에, 어, 지난 오 개월 동안 거의 매일, 어, 아내가 묻혀있는 묘비를 지킨다. 이런 모습들이, 이런, 어, 목격담들이 많이, 어, 보도가 되고 있고, 또 실제로 그런 증언들이 사진으로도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사진을 보니까, 어, 구준엽이 묘비에서, 어, 간이 의자를 펼쳐놓고 앉아서 뭔가를 들여다보고 있죠. 어, 휴대폰인지 아마 패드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두 사람, 서희 아내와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이렇게, 어, 보는 그런 장면처럼 이제 보입니다. 목격자들에 의하면 그런 사진을 이렇게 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서희원 팬도 뭐 택시를 타고, 어, 마침 갔다가 보기도 했고, 또, 어, 뭐 공원에 묘지에 근무하는, 어, 직원이 또, 어, 구준엽의 그런 모습을 본다든지, 또 아버지가 묘지에 묻혀있는 또 한 팬도, 어, 아버지 묘소를 둘러보러 갔다가 구준엽이 갈 때마다 거기에, 어, 묘비 앞에, 아내 묘비 앞에, 어, 있, 있더라. 뭐 이런 이제 목격담이 많이, 어, 전달이 됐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보니까 사진에 이제 검은 조끼에 약간 뭐 햇볕에 그을른 듯한 거무잡잡한 그 피부도 보이고요. 검은 바지를 입고 야구 모자를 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휴대폰인지 아니면 패드 같은 거를 이렇게 보고 어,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살이 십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 그러죠. 아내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 지난 오월간, 아, 오 개월간 뭐 매일, 거의 매일, 어, 아내를 찾아가는 그런 정성 참 쉽지 않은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구준엽과 그 아내 쉬시안이죠. 대만 이름으로 서희원과는 이 구준엽이 대만에서, 어, 사실 한류의 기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클론이 대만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동남아시아, 특히 대만에서. 구십팔 년에 한창 활동할 당시에 서희원과, 서희원은 뭐 유명한 배우이고요, 현지에. 어, 일 년간 교제하다 헤어졌는데, 교제, 어, 헤어진 이후에 이천일 년에 서희원은 중국인 사업과 결혼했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이혼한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어, 구준엽이 이십여 년 만에 서희원에게 연락을 했는데 전화번호도 바뀌지 않고 서로 소통이 돼서 이천이십이 년 결혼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결혼, 어, 이 년 남짓 만인 올 이월에 일본 여행 중에 서희원이 가족들과 여행하다 급성 폐렴으로 사망합니다. 아무튼 구준엽 소식, 어, 참 애틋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얘기입니다. 임영웅 소식인데요. 에스비에스 예능, 새 예능 프로그램 섬총각 영웅. 어, 앞서 살짝 언급이 됐던 섬총각 히어로 이런 제목으로 가제로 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제목이 섬총각 영웅으로 결정됐다는 얘기죠. 어, 자연 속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며 가까운 모습으로 시청자들과 만난다. 이런 컨셉입니다. 어, 에스비에스가 이제, 어, 오늘자로 임영웅이 출연한 신작 예능 섬총각 영웅이 팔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에 방송된다. 이렇게, 어, 고지를 했습니다. 도시가 아닌 한적한 섬마을에서 보는, 이제 제목에 다 들어있죠. 섬총각 영웅. 어, 섬마을에서 보내는 여행기를 담은 프로그램이어서 아마도 뭐 이미, 어, 그동안에, 어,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어, 삼시세끼라던가 또 뭐, 어, 이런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이 보여줬던 그런, 어, 모습들이 아주 신선하게 와닿았죠. 그래서 이 감미로운, 무대에서는 감미로운 목소리, 깊은 감성, 이런 걸로, 어, 팬들을 사로잡고, 또 방송에서는 또 의외로, 어, 아주, 어, 예능감, 또 순발력, 이런 다양한, 어, 모습들로 다재다능함을 보여줘서 어, 신선하게 와닿는데, 이번에도, 어, 꾸밈없는 진정성과 따뜻한 감성을 듬뿍 담아서 섬마을의 정취까지 임영웅이 보여줄, 어, 예능 프로그램에 굉장히 많은 기대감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 배우 고 최진실의 딸이죠. 최준희. 엄마의 성을 따서 이제 최씨, 어, 오빠는 최환희. 이 남매를 남겨두고 엄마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나는 비극을 맞았는데요. 어, 벌써, 어, 세상을 떠난 지가, 어, 벌써 십오 년, 어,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 아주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어, 최준희가 저도, 어, 작년에 뭐 최준희 양이 이제 친외할머니죠. 외할머니하고, 어, 불화설이 있었던 내용들을 제가 보도, 단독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만, 어, 경찰에 신고해서 집에서 퇴거하라 이런, 어, 일이 있었죠. 어, 그만큼, 어, 친외할머니하고 사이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보건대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어, 엄마가 세상을 일찍 떠난 이후에 아, 최준희 양이 이제 세 살, 네 살밖에 되지 않았을 텐데, 이때, 어, 이모 할머니, 그러니까 최진실의 일을 매니저 역할을 했던 박모 씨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칠십 대가 넘은 나이인데요.
어, 이분이 이제 준희 양을 아기 때부터 이렇게 가까이서 키웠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친, 어, 외할머니보다 더 정서적으로 가까워서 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친 외할머니에게 불화가 생긴 거는 이제 준희 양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사춘기를 지나면서 갈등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어, 어린 나이이고 친외할머니는 말리는 일들이 많고 못하게 하는 일도 많겠죠. 자식을 키우는 손녀를, 손녀에 대한 사랑 때문이겠지만, 어, 어린 손녀는 또 그거를, 어, 간섭이라든가 뭐라 그럴까, 잔소리로 이렇게 받아들여, 이런 이유로 해서 갈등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친외할머니와 거리가 멀고 친, 아, 아니, 어, 이모 할머니와 가깝게 지낸다, 뭐 이렇습니다. 뭐 환희, 오빠 환희는, 환희 군은, 어, 친외할머니의 그 어려움과 아픔을 충분히 공감하고 굉장히 애틋한 그런, 어, 또, 어, 할머니 사랑을 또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어, 두사, 어, 친외할머니가 아닌 이모 할머니와, 어, 아주 훈훈한 이런 같이 외식도 하고 뭐 같이 여행을 가고 또 뭐 미국에도 여행 가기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려서 근황을 알리는데, 이 소식은 물론 대중이 궁금하긴 합니다만 이런 내용들은 사실, 어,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 이모 할머니하고도, 어, 소통을 가끔 하는데 식사도 가끔 하고 이렇게 소식을 듣는데, 어, 준희 양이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는 걸 막을 수는 없다. 젊은, 어, 요즘은 다 이렇게, 어, 각자가, 어, 그런 개인 활, 에스엔에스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막을 수는 없는데, 이거를 아무래도, 어, 최진실의 딸이라는 이런 이유 때문에 언론이 이거를 이제 그 에스엔에스 활동만 해도 그거를, 어, 캡처해서 근황을 알리는 바람에 그게 좀, 좀 걱정스럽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친외할머니는 지금, 어, 사실 혼자, 어, 나이가 이제 팔십 가까이, 팔십 아마 언저리 됐을 거로 제가 되는데 정확히 지금 나이를 좀 따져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청계산 아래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뭐 혼자 살고 계신데, 어, 예전에 최진실, 어, 최진영 이 두 사람을 매니저, 매니지먼트를 했던, 어, 이 매니저가 가끔 소통을 합니다. 이 매니저와 제가, 어, 저도 이제 근황을 좀 알게 되는데, 참 어떻게 보면은, 어, 참 안 됐기도 하고 또 몸도 건강하지 않고, 제가 작년에 한번, 어, 청계산 그 마을을 한번 찾아간 적이 있는데, 과거에 십오, 육 년 전에 최진실이 생전에, 어, 사준 그 승용차를 아직도, 어, 타고 계시더라고요. 그 연세에 직접 운전을 하시고 작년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그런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뭐 과거는 과거고 지금 지금인데 어쨌든 최준희 양이 뭐 이모 할머니와 그런, 어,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한편으로는 또 밝은 모습이라 좋긴 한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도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젯밤 방송된 미우새, 미운 우리 새끼 방송에서는 이제, 어, 김준호, 김지민, 어, 개그 커플이 결혼했죠. 지난 십삼 일, 이제 한 이 주 좀 남짓 됐는데요. 그 결혼식장은 저도 가봤습니다. 어, 코엑스에 있는, 어, 인터컨티넨탈, 어, 파르나에서 이제 파르나스죠. 호텔에서 결혼식이 있었는데 저녁 여섯 시에 있었고요. 이때, 어, 뭐 결혼식장 굉장히, 어, 저도 소식을 전했습니다만 굉장히 많은 하객들이 축하를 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는, 어, 김지민, 김준호가 이제 결혼식 당일, 십삼 일 당일입니다. 오, 어, 결혼식 네 시간 전이니까 오후 한 두 시쯤 됐겠죠. 이때 이제 카메라 앞에서, 어, 오늘 결혼식, 네 시간 뒤에 있을 결혼식에 누가 누가 오는지, 어떤, 어, 분들이 오는지에 대해서 둘이 얘기하다가 이영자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영자를 언급하면서 영자 언니가 축의금을 양쪽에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늘 못 온다고 그러더라. 그래서, 어, 뭐 다른 바쁜 일 때문에 축의금만 보내고 오지 못해서 너무 아쉽다라고 얘기를 이제 하는 부분인데, 이날 영자 씨는 또 왔습니다. 결혼식에. 저도 결혼식장에서 이영자 씨와 만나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어, 혹시나 다른 일로 바빠서 못 갈 것을 대비해서 미리 축의금만 보내고 혹시 못 가면 이해해달라 이제 이랬던 건데, 근데 이 호텔 결혼식은 뭐 아시겠지만, 어, 지정석이 있고 또 호텔 식사비가 비싸다 보니까, 어, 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어, 뭐 그냥 아무런 예고도 없이 불쑥 왔다든지 또 뭐 온다고 그러고 안 왔다든지 이러면 굉장히 차질이 빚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정석이 다 마련돼 있고, 그래서 사전에 예, 미리 얘기를 하죠. 어, 어쨌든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주고받은 내용들이 어제 이제 방송이 됐는데, 어, 이영자의 뭐 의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야 뭐 충분히 언급이 됐고, 두 사람의 결혼식, 이날은 사실 또 미우새 촬영팀이, 어, 결혼식 전반을 관장을 하고 컨트롤해서 저도 뭐 현장을 갔습니다만 취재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어, 아는 연예인들과, 어, 가볍게 또 인사하고 이렇게 저도 그런 정도로 하고 왔는데, 어제 방송을 보니까 굉장히 이런저런, 어, 비하인드 내용들이, 재미난 내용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중에 이영자 씨 얘기를 좀 꺼내봤습니다.
아, 우리 연예계는 한때, 어, 화보집이 유행일 때가 있었습니다. 어, 뭐 한 이삼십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을, 어, 추억으로 남긴다, 이런 명분이었고요, 연예인들이. 어, 그런데 사실은, 어, 지금은 이제 에스엔에스, 뭐 온라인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게 오프라인 화보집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만, 당시에는 이삼십 년 전만 해도, 어, 유명, 어, 여자 연예인이, 어, 화보집을 찍어서 발매를 하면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돈벌이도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겉으로는, 어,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기 위한 거지만 내심 뭐 연예 기획사에서 이런 거를 화보집 기획해서, 어, 발매를 하곤 그랬, 했죠. 가수 현아가 어제, 어, 자신의 계정에 사진 석장을 올렸는데 상반신 누드 화보입니다. 그러니까, 어, 상의를 탈의한, 물론 뭐 다 보이는 건 아니지만 일부 가렸지만, 가슴을 일부 가렸지만, 어, 그래도, 어, 어, 완-, 누드 모습이어서 굉장히 이슈가 됐는데요. 강렬한 시선, 고혹적인 분위기. 그럼 뭐 아무래도, 어, 화보 형태이기 때문에 사진상으로도 아주, 어, 작품, 고급스럽고 자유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물씬 풍겼는데, 현아는 지금, 어, 유부녀입니다. 작년 시월에 결혼했죠. 어, 하이라이트 출신 프로듀서 용준형과 결혼했는데, 이 때문에 이 화보집을 보고 네티즌들이 엇갈린 반응이 있습니다. 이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 거죠. 어, 용준형 씨도 허락한 거냐, 너무 파격적이다. 굳이 왜 선정적인 화보를 찍는 거냐, 이런 약간의 우려의 목소리. 또 다른 목소리는 현아의 자유로움과 당당함이 멋지다. 현아의 색깔이 돋보인다. 현아니까 가능한 일이다. 뭐 이런, 어, 응원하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어, 어젯밤에 방송됐던, 어, 제이티비씨 특집 다큐멘터리 천국보다 아름다운 혜자의 뜰이라는 프로. 여기에서는 이효리가 출연해서, 어, 개와 관련된 내용을, 어, 방송을 했는데, 어, 이효리는, 음, 동물 보호, 또 유기견 이런, 어, 거에 특별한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어, 어제 방송에서는 이효리가 개들이 싸우는 거를 막다가 손에, 어, 물리고 찢긴 상처가, 어, 공개가 됐는데, 음, 이 내용을 언급하면서 이효리는 강아지 나오는 걸 보고 남편과, 어, 기, 어, 김혜, 어, 김혜자 씨의, 이제 김혜자 씨 프로에 나와서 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과거에 김혜자 씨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움을 이제 보면서 이걸 언급하면서, 어, 강아지 얘기를 꺼냈는데, 어쨌든, 어, 개들 집에서 이렇게 강아지들이 싸우는 걸 말리다 손이 거의 잘릴 뻔했고 병원에 가서 뭐 신경이 끊어지다시피 해서 이런 상처를 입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효리가 어, 말씀드린 대로 동물 보호라든가 유기동물의 아주 각별한, 어, 강아지 사랑의 각별하게 소문이 나 있는데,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직접 봉사활동을 꽤 많이 했고요. 또 실제로도 반려동물, 어, 인식 개선을, 개선을 위한 다양한 행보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전국에 열일곱 곳에 달하는 유기동물 보호소에 사료 꽤 많은 돈을, 어, 어, 쾌척해서 그, 그 돈으로, 어, 사료를 사서 유기동물에게 주는 이런 뭐 적극적인 활동을 많이 한 아주, 어, 훌륭한 연예인 중에 한 명입니다. 오늘, 어, 강일홍의 오늘 연예, 오늘 첫 날이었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매일 아침에, 어, 연예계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